9월 1일 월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로마서 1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우리는 종종 확신의 위험에 빠지곤 합니다. 그렇기에 때로는 기도가 내 의견과 고집을 강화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겸손한 성찰이 없다면 신앙적 행위조차 내 생각과 판단에 의존하는 어리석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역설은 참된 지혜가 자기 확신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성찰에 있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지를 꺾고 돌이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모두 나름대로의 지혜를 갖고 있으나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존재임을 인정해야 합니다.